근데 그것도 있어요. 모든 사람들한테 얘기는 하지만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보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선택하라는 말이 있어요.
음.
근데 저는 그 말도 공감을 하는 게, 우리 집신도 다 제 짝이 있다고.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이런 점이 좋아의 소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이야기 볼 주제는 저희가 운명의 상대를 만났을 때 좀 나타나는 징조나 알아보는 방법이 있는지 그런 주제로 저희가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누군가를 만났을 때, 이성을 만났을 때 이 사람이 나의 운명의 상대다.
네. 음, 네. 음, 음,
그런 걸 알 수 있는 좀 징조나 현상들이 있을까요?
음. 어, 있죠. <laughs> 있어요.
음,
어떤 분들은 그런 말을 하셔요. 내가, 나의 배우자를 만났을 때, 약간의 슬로우 모션처럼 이 사람의 얼굴이 빛이 나더라.
음, 음,
아우라가 터지더라. 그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저 같은 경우에도 꿈을 꿨어요.
아, 아,
3일 연달아. 그래서 너는 이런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된다. 그렇게 꿈을 꾸고 전 저희 신랑과 <laughs> 결혼을 했어요.
아. 같은 꿈을 연속 3일을 꾸신 거예요?
네네네. 어, 그리고 또 약간의, 진짜 뭐 이런 거는 뭐 영화에서도 똑같은 말이 나오겠지만, 약간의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그러니까 외모나 이런 거에 끌리다기보다는 이 사람한테 끌리면 조금 짜릿한 느낌이 있어요.
아, 음, 네.
묘하게 왜 자꾸 이 사람이 자꾸 생각이 나지? 왜 끌리지?
아,
왜 이 사람 생각만 하면 내가 찌릿찌릿하지? 약간의 그런 경험도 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아, 음. 아, 그럼 그런 기운이나 좀 그런 느낌을 받으면 그 상대가 좀 운명의 상대거나 아니면 좀 천생연분일 수도 있는 그런 경우인 거네요, 선생님.
음, 네. 네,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근데 그것도 있어요. 모든 사람들한테 얘기는 하지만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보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선택하라는 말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저는 그 말도 공감을 하는 게, 우리 집신도 다 제 짝이 있다고.
네네네네.
정말 결혼을 못 하시, 늦게 <laughs> 나이가 됐는데도 혼기를 놓쳐서 포기를 하셨던 분이 계세요.
네네. 음.
근데 이분이 정말 우연찮게 식당을 가서 밥을 먹는데 이제 맞은편에 식사를 하시던 분하고 먹을 때마다 한 번씩 쳐다보게 되는 거야. 서로.
아, 진짜요?
계속.
계속 눈빛이 이렇게
계속 뭐지? 이러면서 그냥 밥 한 숟갈 뜨고 뭐 그냥 의도치 않게 한번 쳐다봤는데 그 사람도 나를 계속 쳐다봐.
음, 아, 음,
계속 먹다 보면 계속 쳐다봐. 그래서 <laughs> 인연이 돼서 결혼하셨던 분도 있어요.
아, 아, 진짜요?
어, 그런 것처럼 어, 그냥 아무것도 아닌 상황에서도 그런 연결의 끈이라 그래야 되나?
아,
그게 내려올 수 있어요.
음, 아, 정말 그럼 정말 생각지도 못한 장소나 그런 상황에서 운명의 상대가 이렇게 올 수도 있는 거네요.
음, 네, 맞아요.
아, 그러면은 좀 누군가를 이렇게 만났을 때 방금처럼 이성을 이렇게 좀 의도치 못한 상황이나 이렇게 만났을 때 좀 이 사람이 좀 나의 운명의 상대다 이런 거를 이제 알아야 되잖아요.
네. 음, 음, 네네.
그런 걸 좀 알아보는 방법이나 그런 거는 따로 있을까요?
일단 사람은 세 번 이상 만나보라 그랬어요. 세 번 이상 만나보고, 우리가 사람을 알아갈 때 이성도 마찬가지고, 동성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사람과 같이 밥을 먹어보고, 같이 술을 마셔보고, 씻으라 그랬어요.
음, 네네. 네.
<laughs> 이상한 상상하지 마세요.
네네.
같이 밥을 먹어보고, 같이 술을 마셔보고, 그리고 그 사람의 주변 사람들을 보라 그랬어요.
음, 음,
음, 똑같은 실수를 세 번을 반복을 한다. 그러면 나의 인연이 아니에요.
아,
그래서 그거는 조금 건너뛰고 가셨으면 좋겠어.
아,
어, 무조건 나랑 너무 잘 맞아요. 말도 너무 잘 통해요.
음, 네네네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다들 콩깍지가 씌어서 몰라요.
네.
<laughs> 이 사람이 나의 배필자인지 아닌지. 근데 정말 나의 운명의 배필자라 그러면 나는 그 찌릿함이 있다라고 보거든요.
음, 아, 음,
음. 이게 어느 순간 만나다 보면 나도 생각이 들 거야. 아, 정말 싫은데, 이 사람이 정말 싫은데, 아, 내가 결혼을 하면 이 사람하고 해야 될 것 같아.
묘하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흐름에 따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 본인의 마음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정말 내가 좋은 배필자를 만나고 나의 운명의 배필자를 만나고 싶다면 그런 흐름 타지 마시고 이런 외모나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정말 어, 사람을 위하는 사람인지만 보고 가시면은 좋은 배필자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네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뭐 우리가 띠궁합도 뭐 좀 본다고 하고, 뭐 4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본다, 막 이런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이런 말들이 실제로 좀 맞는 말인가요?
음, 음, 음. 저는 그 말이 100% 맞다라고 하지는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4살 뛰는, 4살은 궁합도 안 본다 하더라.
음,
근데 실제로 4살 터울에 결혼하신 분들이 티격태격하고 하시는 분들 너무 많거든요. 이혼하신 분들도 너무 많고.
네.
그거는 각자 개인의 또 사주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분명 그거는 100% 인정하지는 못하겠다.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렇게 운명의 상대, 천생연분인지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좀 진짜 이 사람이 내 운명의 상대다, 천생연분인가 궁금해하신 분은 선생님 직접 방문해 주시거나 아니면 전화점사로 상담을 통하면 좀 더 정확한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겠죠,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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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 점사를 통해서 올해 계묘년에는 정말 다들 천생연분 만나셔서 좋은 인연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